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셀비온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금일 셀비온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셀비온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셀비온은 그간 영상을 통해서 자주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요. 자, 그런데 이제 주가 흐름을 보면은 항상 급등을 보이다가 제자리 오고, 급등을 보이다가 제자리 오고, 급등을 보이다가 제자리 오고. 자, 이런 모습이 계속해서 이제 나타난 종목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는 좀 까다로운 상황이었는데, 원래 신규 상장주가 이래요. 왜냐면은 이제 뭐 처음 6개월까지는 매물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들이 이제 못 가는데, 보통 그 바이오주들이 작년 11월부터 못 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물론 뭐 중간중간에 잘 간 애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는 못 갔어요. 근데 그 시기에 이 종목이 상장이 됐기 때문에 뭔가 이슈는 있었지만 제대로 못 가다가 이제부터 어느 정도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은 정배열이 만들어지고 있죠. 5일선, 11선, 20일, 60일, 121선이 나란히 있고 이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완벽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좀 긍정적인 게 주요 바이오주들이 어제부터 뭔가 흐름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바이오 차례가 이번 상승은 바이오 차례다라는 거를 어제 어느 정도 보여줬어요. 근데 오늘 흐름을 보니까 바이오가 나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바이오 투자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셀비온은 뭐 미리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지금부터 바이오주가 상승세를 보여준다라면은 지금 유동성 장세잖아요. 여러분들 이건 뭐 경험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유동성 장세에서 바이오 테마가 시장의 주도주가 되면요, 바이오주 어마어마하게 오릅니다. 예, 코로나 때 보셨죠? 그래서 엄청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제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여기 신고가 돌파하고 또 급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을 지금은 기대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최근 들어서 이 종목을 주목하는 이유는 이제 요거예요. 예, 그래서 요새 이제 셀비온이 이 머크하고 관련된 얘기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 머크의 키트루다가 이제 알테오젠이 SC 제형으로 바꾸는 약이죠. 글로벌적으로 제일 많이 판매되는 이제 암 치료제인데, 근데 이제 머크가 이게 뭐 특허를 방어를 한다거나 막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실험을 이제 계속해요. 그리고 이게 암을 뭐 특정 암 하나만 치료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다 치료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은 이제 그것과 이 키트루다를 결합을 해서 병용을 해서 새로운 치료제를 자꾸 만들려고 하거든요. 이제 그 대상이 이번에 셀비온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셀비온은 뭐 임상 이상이 발표된 다음에 거의 식약처에서 품목 허가를 이제 받을 것으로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신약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신약과 키트루다를 섞어가지고 뭔가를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면은 제2의 렉라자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유한양행이 그것 때문에 시가총액이 10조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셀비온은 어떻게 보면 지금 3천억 원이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3천억을 갈 수가 있는데 이 머크와 손잡은 거는 전혀 반영이 안 됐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반영을 하게 된다라면은 시가총액은 더 올라야 된다. 자, 그러면은 여기를 돌파해서 급등할 가능성이 높겠죠. 예, 그래서 이 바이오가 오르는 그런 시기에 셀비온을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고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셀비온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